마진은 줄이고 사람을 남기자. 안녕하십니까, BMW 최연소 판매왕 대세훈입니다. 이틀 전에 이제 첫 번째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이제 출고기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그래도 구독자분들께서 이제 영상을 많이 시청해주신 덕분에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고 조회수도 생각지도 못하게 정말 많이 올라가고 있어서 저로서는 굉장히 영광이고요. 실제로 문의도 많이 주시고 계시고 계약도 진행됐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번 마지막 영상 때 5 시리즈 출고기 영상을 준비해드린다고 했었는데 5 시리즈가 출고가 좀 밀리면서 더 핫카인 X1 차량에 대해서 출고기를 준비해 볼 건데요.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은평구 본가 근처에서 거주하시는 고객님이셨는데 저희 하남전시장으로 이제 시승 신청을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X1 차량을 끌고 고객님 댁 근처로 방문 드려서 방문 시승을 해드렸는데 미니쿠퍼 컨트리맨이랑 좀 비교를 하고 계시는 중이셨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미니 영업사원 출신이다 보니까 이제 컨트리맨과 X1 차량 두 가지 모델을 두고 장단점을 확실하게 비교해드린 다음에 가장 메리트 있는 프로모션까지 압도적으로 제안을 해드리고 고민하신 뒤 3일 만에 저한테 계약까지 진행해 주셔서 일본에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전면부하고 측면하고 후면부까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이번에 X1이 왜 잘 나가는지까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전면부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전면부 간단하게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X1 같은 경우에는 저희 BMW에서 엔트리 등급임에도 불구하고 adaptive LED 헤드라이트가 들어감으로써 이제 cornering light, 그 다음에 high beam assistant까지 들어가 있어서 주행하실 때도 굉장히 안정적이고 굉장히 시야도 밝게 비춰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kidney 그릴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는 닫혀 있지만 이제 주행하실 때 온도, 상황에 따라서 개폐가 알아서 조절이 되고요. 그거에 따라서 연비도 향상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혹 가다가 블랙 kidney 그릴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이거는 이제 크롬 죽이기라고 해서 요 그릴에 wrapping 작업을 해가지고 블랙으로 만드는 거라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로 보시면은 이제 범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벌집 모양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이제 전면하고 후면 같은 경우에 블랙으로 포인트가 들어감으로써 좀 더 스포티하고 날렵한 디자인이 주고 있고요. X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 외장 컬러랑 one-tone으로 들어가서 좀 무난하면서 모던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릴 모델은 x1 20i M 스포츠 차량의 이제 스페이스 실버, 내장은 oyster 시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또 긴장을 해가지고 또 차 설명 못 드렸네요. 그러면은 이어서 한번 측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엔트리 등급이지만 19인치 더블 스포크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서 승차감도 굉장히 부드럽고 차도 잘 나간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그 위에는 이제 M스포츠의 상징인 M 엠블럼이 들어가 있고, 엔트리 등급임에도 불구하고 around view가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 사이드 미러에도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기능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좀 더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flush 타입이라고 하죠. Flush 타입 뭐냐? 말 그대로 이제 손잡이가 안쪽에 삽입형으로 되어 있는 건데 두 가지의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공기 저항을 줄여주고요. 두 번째, 위급 상황에도 그냥 손만 넣으면은 도어가 열린다 라는 장점이 있어서 굉장히 디자인도 심플하고 되게 깔끔하게 나왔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면 같은 경우에는 일단 X1하고 xDrive 20i lettering이 이제 장착되어 있다 보니까 누가 봐도 X1이라고 보이시죠? 리어 램프 같은 경우에는 니은자로 두껍게 들어가 있어서 밤에 보셨을 때 누가 봐도 X1이다 라고 보실 수 있는 게 이 리어 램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한 가지 설명드리면은 SUV다 보니까 와이퍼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가 워셔액이 나오죠. 워셔액 작동을 하시면은 저희는 후방 카메라까지 세트로 세척이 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골프백 들어가나요? 열어보겠습니다. X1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실제로 골프백 같은 경우에는 들어갑니다. 가로로 실으시면은 하나로 통째로 들어가고요. 두 개부터는 죄송합니다, 폴딩 하셔야 되세요. 그래서 폴딩 하셔서 상황에 따라서 골프백 실을 수도 있고요. 가장 큰 장점이 4대 2대 4로 폴딩이 되다 보니까 사람이 반쪽으로 탈 수 있고 반은 짐으로 쭉 실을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패밀리카도 충분하다, 아이들 등하교용으로는 더 인기가 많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덮개 같은 경우에도 상황에 따라서 탈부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X1 같은 경우에 또 히든 공간이 있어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왔거든요. 평상시에 짐이 많다고 하시면은 이거를 올려서 고정하시면 트렁크가 확장이 됩니다. 대부분 모르실 거예요. 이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매력을 느끼시거든요. 그래서 트렁크 공간 또한 굉장히 넓게 잡았다. 그랬을 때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 X3랑 X1이랑 크기 차이가 많이 나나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크기 차이는 쉽게 설명드리면 많이 차이 나지 않습니다. X3가 뭐 넓게 나왔다 이런 것도 아니고요. X1 자체가 외관 크기에 비해 실내 공간이 굉장히 실용성 있게 나왔어요. 그 말은 뭐냐? 실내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왔다는 뜻이에요. 그랬을 때 X3랑 X1이랑 외관으로만 보셨을 때는 크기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실제로 트렁크 1열, 2열 탑승해 보시면은 공간 차이를 그렇게 크게 못 느끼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X3는 지금 프로모션 좀 적다 보니까 두 가지 모델을 고민하신다, 저한테 연락 주세요. 가장 메리트 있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실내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같은 경우에는 시트 먼저 한번 보여주시면은 이제 oyster 시트, 화이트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베이지도 아닙니다. 굉장히 오묘한 컬러고요. 때 안 탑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X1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형 핸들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포인트가 OS9 티맵을 기반으로 한 BMW 순정 내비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볼보의 순정 티맵 있다고 하시잖아요. 저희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카플레이가 있어서 크게 의미가 없긴 합니다. 실버 알루미늄 익스테리어로 굉장히 모던하고 심플한 디자인을 주고 있고요. Ambient 또한 핸드폰 무선 충전기와 그 다음에 양쪽 도어, 그 다음에 가운데 센터 fascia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상황에 따라서 분위기 조정 가능하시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측후방 긴급제동, 센서 다 들어가 있어서 사실상 풀옵션 차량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금액에 이 크기에 이 정도의 디자인 저는 없다 봅니다. 왜 없는지 마지막으로 한번 설명드리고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X1 차량 간단한 리뷰와 이제 출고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한 가지 먼저 설명드리면은 제가 이제 이전에 첫 번째 영상을 올렸을 때는 이제 굉장히 역광이어서 얼굴도 까맣게 나오고 막 눈도 이만큼 두껍게 나왔었잖아요. 실제로 이제 댓글이나 문자로 진짜 그렇게 생겼냐, 사진은 너무 다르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오후 되면 같습니다. 오전은 다른 사람이고요. 지금은 붓기도 풀렸고 오늘은 머리도 이쁘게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구독자분들께 좀 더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릴 거고요. 오늘 제가 리뷰드린 X1 차량 같은 경우에는 프로모션이 좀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 뜻은 뭐냐? 저번에 설명드린 대로 재고가 좀 여유롭게 남아 있고요. X4 또한 재고가 여유롭게 남아 있습니다. X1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 컬러 좀 여유롭게 남아 있어서 제가 프로모션을 공격적으로 안내 드릴 수 있고, 내가 수입차 SUV를 이 금액에 샀다? 할인이 이만큼이나 된다? 들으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저한테 편하게 연락 주세요. 언제든지 24시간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응대해 드릴 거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엔트리 등급이지만 실제로 시승해 보시고 지금 출고 받고 운행해 보시는 분들 평 들어보면은 만족도가 정말 굉장히 좋습니다. 그 정도로 정말 최고의 차다. 귀엽고 실용성 있고 디자인도 굉장히 스포티하게 나온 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서 X1에 대한 매력 연락 주시면은 언제든지 설명드리고, 가장 중요한 프로모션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전국에서 아, 내가 X1 제일 저렴하게 샀다 라는 단어 나올 수 있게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제가 다음 영상은 오늘보다 더욱더 성장된 모습으로 구독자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이 부족했지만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열심히 준비해서 구독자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대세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